천러는 제 아들인데요. 제 손자가 마크랑 대가리가 되는 거예요. 원래 종이 마크여야 돼. 천러 할머니예요, 사실.
이게
짝사랑은 이제 그만! 남주들의 이야기를 담은 여기는 내가 사랑했던 남주들의 모임입니다. 이 모임에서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좋아했던 주인공의 이야기를 나눠보게 될 텐데요. 여러분과 함께할 첫 번째 시간은 K-팝의 열풍 속에서 핫한 인기를 끌고 있는 분들이시죠. NCT의 팬인 정혜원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MBS 65기 기술부 정혜원이고요. NCT 127의 태용군과 드림의 천러군을 좋아하는 시즈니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이 남주들의 이야기를 하는 모임의 컨셉이라 남주 소개서를 가지고 오셔야 되는데 혹시 가지고 오셨을까요?
가지고 왔죠?
아, 한번.
네.
네. 천러 씨 소개서 먼저 읽어볼게요.
네.
근데 여기 약간 특이점이 있네요. 태용 씨는 남주 소개서인데 천러 씨는 아들 소개서라고 적혀 있네요.
천러는 제 아들인데요.
네? 혜원 씨 몇 년생이시죠?
저 04년생인데
천러 씨가 01년생 11월 22일생인데 족보가 괜찮나요?
제가 천러를 처음 봤을 때 천러의 하는 행동들이나
시즈니 기대돼요. 기대해 주세요.
천러의 그러한 점들이 아들인 면모가 더 많이 보여가지고 저는 천러를 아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이름 종천러, 대가리라는 이름을 가진 반려견을 키우시는데 이름이 대가리네요. 이게 진짜 저희가 아는 그 머리 대가리인가요?
천러가 중국 출신이다 보니까 중국에서는 머리가 큰 게 좋은 거예요.
네.
대가리라고 지어야겠다.
아,
그래서 종대가리 이름입니다.
저희 한국에서 그 음식 이름으로 강아지 이름을 지으면 오래 산다 이런 거랑 비슷하네요.
그쵸? 그렇게 볼 수 있죠.
마저 읽어보겠습니다. 천러님이 마크님을 아들로 생각하는 그러면 할머니.
그쵸? 제 손자가 마크랑 대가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크랑 대가리는 서로 형제 관계인 건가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마크는 이제 원래 종이 마크여야 되는데 막, 네, 왜냐면 아빠가 천러인데 종대가리.
네. <laughs> 네. 종이 마크. 그렇군요. 학력. 상하이 작은 스타 예술학교를 졸업하셨네요. 이때부터 스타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천러 이름이 별천의 음악 러라는 썰이 있어요.
별천의 음악 넣어요?
네.
소개서 또 읽어볼게요. 데뷔일이 2010년 1월 1일이네요. 아니 지금 데뷔 14주년이신데 그러면 엑소 선배님들이 2012년에 데뷔하셨으니까 지금 엑소 선배님들보다 2년 선배인데요?
그런 셈이긴 하죠.
SM에서 제대로 활동을 시작한 거는 드림으로 활동을 시작한 게 처음이다 보니까 그런 거고, 개인적인 데뷔일은 2010년 1월 1일이 맞습니다.
네. 아, 그걸로 치면 가요계의 대선배네요.
그쵸, 그쵸.
아, 이건 몰랐던 정보라서 너무 신기한데 이 사진 아나요?
어머, 어머, 세상에. 회장님. 좀
바다의 신, 천러. <laughs> 막 이런 사진부터 했어야 될 것 같고. 이걸 보고 정말 어렸을 때부터 비범해구나 생각했거든요. 이어서 별명을 좀 살펴보자면 천 회장님, 왕머리? 머리가 크신가요?
머리가 크긴 커요.
그래서인지 항상 이 얼굴이 붙는 단체 사진에서는 <laughs> 머리가 항상 아래에 있으세요.
근데 중국 입장에서 머리 큰 게 좋은 거니까.
네.
대신에 얼굴이 작은 되게 그 천러만의 뒤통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어? 쟨 천러다 하고 알 수 있는 게 천러 그 귀염귀염한 뒤통수. 제 한때 제 인스타 계정 프로필 사진이 천러 뒤통수로만 이루어진 사진이었는데 너무 귀여워요.
네. <laughs> 뒤통수요?
근데 이렇게 머리가 큰데 얼굴이 작다 보니까 콘서트에서 정말 힘들어요.
네. 어떤 점이?
그러니까 콘서트는 아이돌들이 좀 키가 다 크고 비율이 좋잖아요. 키를 떠나서. 제 자리에서는 그냥 면봉이 하나 서 있는 거예요. 얼굴 너무 안 보여. 얼굴 보려고 콘서트를 간 건데 얼굴이 하나도 안 보이니까 그게 조금 억울.
천러 씨 비주얼이 탈 아이돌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돌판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얼굴이에요.
맞아요.
눈이 찢어진 비주얼이잖아요.
맞아요.
오타쿠의 마음을 흔드는 비주얼이라고 유명하신데 여기 이 사진들 보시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네. 천러죠. 얘는 진짜 천러인데요? 진짜 딱 보자마자 그냥 천러 같았어요. 특히 첫 번째 사진이 저 웃는 덕에 웃을 때 눈이나 입 이렇게 올라가는 게 다 그냥 천러 웃을 때랑 비슷한, 천러가 웃으면 저렇게 눈이 좀 감기거든요. 여기에서는 안 그려져 있는 천러한테 인디언 보조개가 있어요. 인디언 보조개가 진짜 희귀한 건데 제가 그게 또 고양이 털같이 천러가 고양이로 모양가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걸 다 고양이 수염이라고 부르거든요.
아, 네. NCT 드림이 컴백을 하잖아요.
컴백을
아마 업로드의 기준으로 이틀 전에 곡이 나왔을 텐데 제가 이거 컨셉 포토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 이게 컨셉을 그냥 잡아먹은 원래 이렇게 생기신 분 같아요. 이게 너무 놀랐거든요.
저는 조금 마음에 드는 게
네. 광고 아닌가요? 혜연 씨는 덮은 머리를 좋아하시나요? 깐머리를 좋아하시나요?
전 강경 덤머파예요. 전 좀 세게 생긴 사람을 좋아하긴 하는데 그렇다고 깐머리는 그렇게 안 끌리더라고요. 항상 뭐 사진이 잘 나와서 저장을 하거나 와 이렇게 공유를 하거나 그런 걸 할 때 항상 덮은 머리고, 네, 항상 천러가 머리를 좀 까고 다녀서 제가 천러는 45도까지 허용을 하고 있는데,
오. 소름 돋게도. 45도요?
아, 네, 40.
이만큼이네요?
네.
<laughs> 아, 약간 반깐?
90도에 반. 원래 15도였는데 점점 가르마 때문에 늘어나는 건지 45도까지 이해해주기로 했어요.
15도. 45도까지. 천러 어머니시잖아요.
천러 할머니예요, 사실. 이게 아들인데 저는 할머니로 칭해요. 천러야 할미 왔다 약간 이런.
잠시만요. 엄마라면서? 자, 이렇게 천러 씨의 아들 소개서를 읽어봤고요. 이제 태용 씨의 남주 소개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났다 내 새끼.
병역의 의무를. 태용 씨 군대를 제 생각에 보내면 안 될 것 같아요. 태용 씨가 주먹밥이라 군대를 아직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약간 어두운데 절절하면서 노래는 되게 잔잔한데 좋고 약간 전 진짜 당연히 해줄 줄 알았죠. 저는 사실 입덕을 한 케이스입니다. 알고 봤더니 얘가 말티즈인 거예요. 기다릴게.
Smooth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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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othie. 다 털어 갈아 넣어 smoothie, smoothie, smoothie.